레이테이블이 추천드리는 베스트 풀세트 구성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직사각 이백오십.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초간단 멸치볶음 용기로 젓갈 소분하기에 좋고 작아 보이지만 햇반 한 개가 쏙 들어갑니다. 직사각 사백오십은 이백오십과 폭은 같고 삼 센티미터 더 높아요. 콩나물 한 봉을 묻혀 담고도 남을 정도로 작아 보이지만 깊이감이 있는 통입니다. 정사각 오백은 직사각 이백오십과 같은 높이로 이백오십은 아이용, 오백은 성인 밥팩으로 활용하기 좋고 직사각 천 사이즈는 계란 여섯 개가 무난하게 삶아지고 파스타 밀프렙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원형 사백사십 사이즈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명란찜을 사용했던 용기인데요. 얘는 작은 컵라면이 쏙 들어가고 계란 두세 개 넣은 계란찜도 이 사이즈가 딱이에요. 바뜨 이천삼백은 전골, 찌개, 볶음 밀키트를 하기에 좋은 사이즈로 식재료 보관과 김치 보관에도 좋습니다. 밑반찬 세트에서 원형 육백팔십과 정사각 팔백이 새로운 사이즈인데요. 베이킹용으로도 좋고 국을 소분해서 직화로 데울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. 국 소분 용도로 강추드리니까 추가 구매해서 이렇게 활용해보세요. 식재료 보관 세트에서는 직사각 육백과 천육백이 새로운 사이즈인데요. 직사각 육백은 식재료 보관은 물론 발무다 토스터기에 알맞은 사이즈로 피자나 빵 데우기에 좋아요. F도 당연히 되고요. 직사각 천육백은 이천삼백과 같은 폭으로 높이만 오 점 오 센티미터로 낮아요. 고기를 재워놓고 식사할 때 꺼내서 바로 구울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. 대용량 세트에서 직사각 이천구백은 이천삼백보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고 물김치나 김치 보관은 물론 국물 있는 찌개, 전골 등 밀프렙하기 좋습니다. 세트 구성이 사이즈별 두 개씩이니까 참고하세요.